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요, 일 호선 중동역 앞쪽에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한 삼백 미터 가시면 바로 중동역이에요. 중동역 방면이고요. 이쪽으로 가시면 부천역 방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신축 오픈 현장인데요. 투룸에서부터 쓰리룸까지 잔여 세대 몇 세대 남지 않았습니다. 이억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는 집인데요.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우리 거실에서부터 보이는 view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인 구조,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는 대면형 구조입니다. 굉장히 큰 대형 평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방 세 개가 다 분리되어 있는 그런 구조예요. 천정엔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과 거실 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일단 주방부터 보여드리면요. 주방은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되어 있어요. 환기창 되어 있고요. 조금 아쉬운 게 냉장고 자리가 하나네요. 두 대가 나올 수 있는 크기인데 한 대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조리 공간과 싱크볼 공간이 이렇게 크게 나와 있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식탁을 하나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예, 그리고 주방 옆쪽에 지금 다용도실이 있는 방인데요. 이쪽 방 보시면 이천칠백에 이천육백이 나옵니다. 방 사이즈 괜찮고요. 바깥쪽으로 나가 보시면 이렇게 외부 발코니가 굉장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 뭐 간단하게 고기 구워 먹거나 김장, 장독 뭐 이런 데 하시는 데는 큰 지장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 베란다가 있습니다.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고요. 바로 빨래 같은 경우도 이쪽으로 바로 나가시면 빨래 말리시는데도 크게, 어, 활용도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안방과 사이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 해바라기 샤워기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넉넉한 사이즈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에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삼천육백에 삼천육백이 나옵니다. 방 사이즈 굉장히 크네요. 굉장히 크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메인 욕실 또 안쪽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메인 욕실도 샤워 가능한 수준으로 되어 있고요. 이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네, 샤워하시는데 큰 지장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 삼 번 방입니다. 삼 번 방 크기가 굉장히 좋아요. 예, 삼천에 이천팔백이 나오는 삼 번 방입니다. 성인 자녀분 쓰시는데도 큰 지장이 없을 만한 크기예요. 방 사이즈도 크고 거실, 주방도 크고요. 외부 발코니도 있는 이 집입니다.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요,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일 호선 중동역 앞쪽에 위치해 있는 대형 평수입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